함께 만드는 언론, 여긴 국민 라디오.
이 드라마는 특정 인물, 특정 사건과 무관합니다. 아울러 선거권이 없는 청소년, 어린이에게는 좋지 않은 영향을 줄 가능성이 있으니 청취 지도를 바랍니다.
귀신 기자에다 태아 태자 써서 그 뜻은 태어나지 않아야 될 사람들이 태어났다 해서.
본격 경제 드라마 귀태 부녀 제14화 남매간 청부살인의 진상.
나이 들면서 몸에 좋다는 거 하나씩은 드시죠? 저는 새싹땅콩차를 얼마 전부터 먹습니다. 바로 두 가지 성분 때문인데요. 그건 바로 새싹땅콩에 들어있는 다량의 레스베라트롤과 아스파라긴산입니다. 레스베라트롤은 심장질환 예방, 세포노화 방지, 각종 암의 개시, 촉진, 진행, 전 단계를 차단하는 화학적 암 예방 효능이 있음이 세계의 석학에 의해 네이처지와 사이언스지에 게재됐죠. 그리고 아스파라긴산이 콩나물에 10배 가까이 들어있어 술자리 좋아하는 제겐 필수 보충 성분이기 때문입니다. 두 가지 성분 때문일까요? 새싹땅 콩차를 마신 뒤부터 술 먹은 다음날 숙취, 붓기가 훨씬 덜하고 불편했던 몸이 훨씬 편해졌습니다. 그리고 저만의 부작용인지 아침에 그게 우뚝, 응? 그리고 중요한 건 맛도 좋습니다. 속상한 일 많은 요즘, 이런 때일수록 몸 생각하셔야죠. 술꾼에겐 필수, 속상한 당신의 몸엔 새싹땅 콩차! 구입문의 070-8635-1288, 070-8635-1288. 홈페이지는 한글전창걸.com으로 찾아오세요.
조합원 스토리텔링님 신청 광고입니다.
겨울철 별미 과메기 맛있게 드셨어요? 포항 죽도시장 상인협동조합에서 이번에는 간장게장을 내놓아요.
살아있는 암꽃게로 만들어 살이 탱탱한 명품 간장게장. 미디어 협동조합원께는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모시고 배송비를 따로 받지 않습니다. 010-9896-8282, 010-9896-8282. 검색창에서 죽도락을 검색하세요.
밥도둑 맘도둑 내 사랑 간장게장.
더위와 밤샘 공부에 우리 아이가 하루 종일 피곤한가 봐요. 집에서 잘 때라도 편안하게 푹 잤으면 하는데.
이제 우리 아이 방을 자연 휴양림으로 만들어주세요. 피톤치드 캡슐 톡톡. 강력한 천연 항균은 기본. 피톤치드의 향기로움을 더해 기억력과 집중력을 향상시킵니다.
베개에 톡톡, 이불에 톡톡, 피톤치드와 함께 편안한 잠자리 톡톡. 검색창에 네이처 아이를 검색해보세요. 전국 약국에서도 판매 중입니다.
아참, 수익금의 일부는 국민TV에 후원됩니다. 참고하세요.
시간을 원점으로 돌린다. 어디가 원점이냐고? 이기준뿐 아니라 박성겸 이사마저 죽고 난 뒤다. 귀태그룹은 부도 상태에 처하고 만다. 법정 관리 상태에서 벗어난 귀태그룹은 국민주회사로 거듭난다. 초대 회장은 과거 노조위원장 출신의 박후강이다. 박후강은 대통합의 경영 리더십을 발휘하겠다며 독재 경영의 정점을 이룬 이기준의 딸 이태란을 이사로 영입한다.
들어오세요.
이태란 이사님, 선친 이기준 회장님이 뽑아주신 이 회사 35년차 국장입니다.
그런데요?
그 전직 노조위원장이 장악한 귀태그룹은 예전의 귀태그룹이 아닙니다.
하긴 지금 그룹이 산으로 가고 있다는 말을 들었어요. 인간 중심의 경영, 남북 평화 번영을 위한 투자. <laughs> 사실 웃기는 얘기죠. 지금 이 회사가 빨갛게 물들고 있다는 점 잘 알아요.
박후광 회장이 목포 출신 아닙니까? 그 심지어 호남 출신 인사들을 대거 기용해서 물의를 빚고 있습니다.
얼마나 기용했나요?
현재 국실장급 이상 간부의 20%가 호남 출신입니다. 완전히 전라도판이고 하하, 이 홍어 냄새가 넘쳐나네요.
그러면 영남 출신은요?
영남은 30%입니다. 과거에는 50%였는데 그 대구가 낳은 재계의 임금님이신 선친 이기준 회장님이 이걸 보시면은 아이고 참. 거기에 저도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원래 국장 승진은 떼놓은 당상이었는데
호남 인사가 너무 편중돼 있네요. 제가 문제 삼겠습니다.
저희는 이태란 이사님을 내 마음속의 회장님으로 알고 모시겠습니다. 그 불운하게 떠나신 이기준 회장님의 명예를 회복하고 이 귀태그룹 신화를 재현하도록 지금부터 제가 분골쇄신하겠습니다.
고마워요. 조국장이라고 했나요? 왜 조국장은 35년 차인데 어떻게 국장에 그치고 있지요?
지금 박구광 회장이 들어서고 나서 승진이 막혔습니다. 노조가 득세하더니 제가 공금 횡령했다, 학력 위조했다, 성희롱했다, 사사건건 시비를 걸면서 제 앞길을 막았습니다.
근데 그건 다 사실이에요?
사실이긴 하지만 안 그런 놈 어딨어요. 그리고 회사에 기여한 걸 생각해야지. 그런 근무 외적인 문제로 사람을 판단하면 도대체 회사에 남아있을 놈이 몇이나 있겠습니까?
근데 조팔귀 국장? 어디서 많이 본 분 같아요.
<laughs> 제가 과거에 선친 이귀준 회장님을 욕되게 하는 놈들을 모두 내쫓았던 유신 경영의 사규를 만들었던 <laughs>
아, 그 조과장, 그 조과장? 아유, 아직도 살아있었군요.
이사님, 내 마음속의 회장님. <laughs>
우리 다시 되찾읍시다. 귀태그룹을, 아버지 이귀준 회장의 영광을 재현합시다.
네, 회장님.
이 드라마는 특정 인물, 특정 사건과 무관합니다.
언니가 마지막으로 하는 얘기니까 잘 들어. 네 재산 이제부터 내가 관리한다.
누구 마음대로? 내 나이 40 넘었어.
할 수 없다. 그러면 당장 내일 아버지가 유산으로 넘겨준 귀태랜드에 대한 가압류 신청을 할 수밖에 없어.
이태란 이사님, 귀태랜드는 아버지가 저 이혜란 상임이사에게 넘겨주신 재산이에요. 그걸 왜 이태란 이사님이 탐내십니까?
아버지의 모든 유산은 나한테 넘어왔고 귀태랜드는 잠깐 너 경영 수업 시키려고 맡겼단 거야. 그걸 네 거라고 우기면 곤란하지. 안 그래?
변호사 협의 다 끝났어. 귀태랜드 실소유주는 나야. 언니가 가압류 들어오면 나도 나대로 업무방해 혐의까지 걸어서 민형사 소송으로 나갈 수밖에 없어.
혜란아, 사실 우리가 자매가 된 건 얼마 안 됐어. 기억나니? 사실 각기 다른 부모가 우리를 키웠잖아. 아빠 엄마하고 가족사진 찍을 때나 함께 했었고. 안 그래?
본질적으로 우리는 남남이었다고.
그니까 난 솔직히 언니가 언니 행세하면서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는 게 너무 어처구니가 없었다고.
소송까지 말고 여기서 재산 분할과 관련해서 토론 좀 해보자. 그리고 깔끔하게 나누자고.
내 얘기가 그거였잖아. 언니만 양보했으면 됐을 문제 아니었냐고.
그니까 아버지 재산이 나한테 넘어왔으니까 나한테 일단 주도권을 주고 그런 다음 내가 너희한테 분할한다고.
너희라고? 로봉이까지? <laughs> 나는 모르겠지만 로봉이한테 물어봐. 로봉이가 과연 동의할까?
로봉아, 어서 들어와.
둘째 누나, 큰 누나 말대로 했으면 좋겠어. 나는 큰 누나 뜻에 따를래.
뭐라고?
아, 지금까지는 둘째 누나가 하자는 대로 했는데 따지고 보니까 큰 누나 생각이 더 훌륭하더라고. 아, 그러니까 둘째 누나도 큰 누나 뜻대로 했으면.
야, 이로봉! 너 뽕 맞았냐?
무슨 말을 그렇게 심하게 해? 뽕 맞았다니!
이로봉은 그렇게 첫째 태란 편에 섰다. 둘째 혜란과 함께 검찰총장에게 편지를 보내 태란을 박성겸에게서 벗어나게 해달라고 편지를 썼던 이로봉 아니던가.
주인님 전화 받으세요. 주인님 전화 받으세요. 전화 받아라 좀 받아. 전화 받으면 네 손가락 부러지냐? 누구신데 때려요? 나? 누나. 누나 누나 누나예.
여보세요? 큰 누나! 나 잘했어? 고마워. <laughs> 이렇게 운전기사까지 붙여줘서. 그런데 운전기사 월급은 누나가 주는 거지? 알았어. 그래, 그냥 사고 안 치고 잘 지낼게. 알았다니까. 이제 본드 안 불 거야. 그러잖아, 큰 누나. 저기 둘째 누나 애인 생긴 모양이던데? 누구냐고? 아, 몰라. 연한데. 아, 연락 뺀질뺀질하게 생겼어. 아! 야, 이 운전기사 너 이 새끼! 아, 왜 그 브레이크를 밟고 지랄이야? 깜짝 놀랐잖아.
아, 죄송합니다. 옆차가 갑자기 끼어들어가지고.
어? 둘째 누나 남자친구네? 안녕하세요.
야, 네가 로봉이구나. 배로봉.
아, 배로봉이라니요. 저 1호봉이에요. 기억하기 힘들면 히로봉으로 기억해 주시면 돼요.
일단 나와. 나오라고.
아!
왜 배로봉이냐고요. 배신자 1호봉에서 배로봉이야. 이 방송 들으시는 전국에 계신 배씨 여러분께는 죄송하지만 큰 누나가 직장 구해서 월급 받게 되니까 큰 누나한테 붙냐? 어? 이 거머리 같은 새끼야. 아무래도 한 대 더 맞아야겠다. 기억해라. 배신의 결과가 얼마나 참혹한지 이제 알 테니까.
로봉이 너 정말 몹쓸 것을 배웠다? 정말 실망이다. 작은 누나가 이 정도로 봐주는 거니까 앞으로 조심해. 알았어?
내가 이 원수는 꼭 갚아줄 거야. 두 사람 본드로 묶어서 한 세트로 다 분하다.
괜찮으십니까?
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이제 나타나서 뭘 어쩌라고! 야, 이 자식아!
차 안에 다시 들어온 1호봉. 큰 누나에게 전화한다.
큰 누나, 작은 누나 남친 그 양아치 새끼 주먹이 매워. 어떻게 하지? 이제 작은 누나와 본격적인 소송전에 들어갈 거잖아. 내가 큰 누나 편에 서면 또 보복할 거라고. 나 무서워. 나중에 통화하자고? 알았어. 아이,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아, 맞다. 그래, 내가 아는 해결사를 써야지. 그래서 쥐도 새도 모르게. <laughs>
국민라디오 지지하는 네 가지 방법 아시나요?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 국민라디오를 보다 많은 이들에게 전할 수 있는 가장 손쉬운 방법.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 잊지 마세요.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 귀태부녀. 매일 오전 11시 40분부터 방송되며 팟캐스트 포털 팟빵에서 다시 들으실 수 있습니다.
국민 라디오.